드라마 수상한 그놈 1화 낯선 이웃. 장면 1. 윤하은의 작업실. 하은이 작업 테이블에 앉아있다. 머리를 쥐어뜯으며 노트북 화면을 본다. 하은 한숨. 아. 이번에도 마감 못 맞추면 담당 PD한테 또 혼나겠지? 아, 모르겠다. 커피나 마셔야지. 하은이 주방으로 가는 길에 창문 밖을 본다. 이웃집으로 이사 중인 차도연을 발견한다. 하은 혼잣말. 오, 저 사람. 모델인가? 어쩜 저렇게 잘생겼지? 근데 뭘 저렇게 조심스럽게 옮겨? 저 상자 안에 뭐가 들었길래? 장면 2. 아파트 복도. 하은이 도연의 집 앞을 지나가다 문틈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린다. 문에 귀를 대고 몰래 엿듣는다. 도연의 목소리 작은 소리로 이건 확실히 처리해야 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 하은이 깜짝 놀라며 뒤로 물러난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도연이 나타난다. 도연 미소 뭐 하세요? 하은 당황하며 아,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던 중이었어요. 도연 미묘한 미소 그렇군요. 조심하세요. 복도에선 가끔 이상한 일도 생기거든요. 도연이 문을 닫고 들어가고 하은은 불안한 표정으로 서 있다. 하은 혼잣말 뭐야 저 남자. 진짜 이상해. 장면 3. 하은의 집 소진과의 대화. 하은이 친구 소진과 거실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소진 뭐? 새로 이사 온 남자가 매일 밤 수상한 소리를 낸다고? 하은 응. 그리고 어젯밤엔 검은 봉투를 들고 나가더라. 그걸 또 되게 급하게 숨기는 거야. 소진 하은아, 네가 너무 웹툰 스토리에 몰두해서 망상하는 거 아니야? 하은 망상 아니거든. 느낌이 이상해. 내가 직접 확인해 볼 거야. 소진 한숨 또 내 호기심 폭발했네. 조심해, 괜히 말썽 생기면 어쩌려고. 장면 4. 도연의 집 앞. 하은이 몰래 도연의 집 앞에 쪼그려 앉아 문틈을 엿본다. 그 순간 도연이 문을 열어 하은과 눈이 마주친다. 도연 차분히 뭐 찾으세요? 하은 당황하며 웃음 아 그게 고양이를 찾고 있었어요. 우리 동네 고양이가 여기 자주 오거든요. 도연 미소 고양이요? 그럼 들어와서 찾아보실래요? 하은은 도연의 초대를 받고 들어간다. 집안은 예상과 달리 깔끔하고 정리되어 있다. 하지만 벽에는 수상한 지도와 자료들이 붙어 있다. 하은 놀라며 이게 다 뭐예요? 도연 진지하게 사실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좀 특별합니다. 하지만 이건 비밀로 해주세요. 클리프행어 도연의 정체 암시. 도연의 얼굴이 클로즈업된다. 그는 하은을 뚫어지게 바라본다. 도연 내가 누구인지 곧 알게 될 겁니다. 하지만 당신도 조심하세요. 이 주변이 그렇게 안전하지 않으니까요. 하은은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바라본다. 화면은 어두워지며 다음 화를 암시한다. 이런 구성으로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추가하고 싶은 요소나 다른 캐릭터의 대사를 넣고 싶다면 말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